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데살로니가후서 개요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드릴 때 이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에 있는 큰 도시였다 하는 걸 나눴습니다. 지금 그리스 이제 북부에 있는 그런 도시죠. 이 마게도냐 지역에 빌립보, 그 다음에 좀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데살로니가 있는데요. 이렇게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비아 에그나티아, 즉 에그나티아 가도라고 하는 것인데, 이제 로마가 건설한 길로 보입니다. 그래서 동서양을 잇는 길, 아주 유명한 그 가도에 있는 큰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런 길이 잘 닦여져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왕래했겠죠. 또 무역이 발달하고 하는 모습 보게 됩니다. 또 여러 민족들이 이곳에 섞여 살았다 하는 것을 살펴보았고요. 또 유대인 공동체가 굉장히 큰 그러한 무리로 집단을 이루어서 이곳에 살고 있었죠. 그래서 그곳에 회당도 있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 바울이 제2차 전도 여행 때 빌립보를 거쳐서 여기 데살로니가에 왔을 때 유대인들이 들고 일어났죠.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특별히 굉장히 좀 과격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그 선교 일행을 이제 죽이려고까지 그렇게 했었죠. 그래서 이 바울이 피해서 아덴을 통해서 고린도로 왔죠. 이 고린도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후서는 데살로니가 전서를 쓴 다음에 거의 이어서 한 2, 3개월 후에 쓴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 쓴 지역 고린도에서 썼고 그 기간도 비슷하게 이렇게 보입니다. 바울 서신 중에 제일 먼저 쓴 서신으로 보여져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세워져 가고 믿음, 소망, 사랑의 소문이 막 퍼져갔습니다만은, 그러나 문제 없는 교회 어디 있을까요? 이 교회가 막 생겨나자마자 문제도 동시에 생겨납니다. 우리의 삶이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 자체가 그렇습니다. 또 우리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죠. 은혜스럽게 일어나지만 그 안에 문제가 있죠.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 바울이 권면하고 또 바로 잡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이단 사상들이 들어왔고 또 박해와 여러 어려움이 그런 있었던 상황이잖아요. 로마의 박해도 있었고 유대인 동족들이 또 박해하고 하는 그런 이제 상황들 볼 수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신앙을 지켜갈 것인가. 이렇게 이제 박해와 여러 어려움이 있을 때 예수님 빨리 오세요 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이 강해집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일제강점기 때에 이제 요한계시록을 또 묵상하면서 주여 오시옵소서, 언제나 오시려나, 저 먼 하늘 구름만 봐도 주님 오실까, 이런 고백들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 당시의 상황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참 박해가 심했습니다. 예수 믿는 그 자체가 참 힘들었죠. 이때 이 예수님이 오신다 하는 그러한 바람, 또 주님이 약속하셨으니까요, 반드시 오신다 하는 소망, 그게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이 이제 곧 오신다 하는 재림에 대한 임박을 그들이 믿었던 것이죠. 바울이 이제 첫 번째 편지에도 자는 자들에 대해서, 즉 죽은 자들에 대한 그런 말씀, 또 주님이 천사장의 호령 나팔과 함께 재림하신다, 그런 약속의 말씀 주셨죠. 이제 이 말씀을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좀 오해를 했어요. 곧 온다, 곧 온다 하니까 금방 삽시간에 들이 닥칠지 그렇게 모른다 하는 생각을 이제 가졌는데요. 그러나 바울이 이 오해를 빨리 잡기 위해서 이 편지를 또 쓰고 있습니다. 임박한 종말론 사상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순결한 삶을 산다는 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 깨어있는 종으로 산다는 게 참 중요한데, 그러나 이 임박한 종말론 사상을 좀 오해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좀 일을 하지 않는다거나 그냥 무의도식하는 그런 사람 생겼죠. 그래서 이제 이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보면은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 이런 말씀을 강조하는 거 보죠. 성실하게 일하면서, 그리고 주님 오실 때 우리가 그 자리에서 주님을 배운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 또 일은 하지 않고 일을 만드는 자들, 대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을 성실히 함으로써 모든 일들이 아름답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어야 되는데, 복잡한 일을 만드는, 서로 다투는 일을 만드는 그런 사람이 있죠. 바로 이것은 바른 신앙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임박한 재림 사상에 대한 오해들을 빨리 바로 잡아주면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약한 자들을 위로하고 구체적으로 또 이 교회 안에 이단 사상 등 여러 잘못된 것들로 선동하는 자들, 그들을 이제 바로잡고 결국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으로 사는 것이 크리스찬의 올바른 삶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 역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바른 가르침으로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